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솜귤입니다. 제가 항상 상품만 팔아봤지 사람을 팔아본 적은 없는데 오늘 제가 손해사정사 백주민 대표님을 한번 파헤쳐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거든요. 도대체 손해사정사란 무엇인가? 도대체 이 백주민이란 어떤 사람인가? 왜 유튜브를 하고 있는가? 한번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인사하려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네. 네, 얼마에 파는 것을? 네.
<laughs> 얼마에 팔지는 제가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보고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보통 상품을 팔 때는 두 가지에 집중을 해요. 상품의 팩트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떤 사람들한테 이 상품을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왜 팔아야 되는지, 이게 왜 이 사람들한테 필요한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는데 제가 고민해봤거든요. 도대체 손해사정사란 무엇이길래 좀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 이 손해사정사란 굉장히 어렵게 다가올 수 있는데 그 정의를 좀 내려주신다면. 네.
손해사정사란 그 용어에 대한 해석의 정의는 물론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보험 가입하면 여러분들 그 가입한 상품들 많이 있으시죠?
네.
그 보험 가입하면 그 보험 사고 났을 때 질병이나 재해나 이런 사고 났을 때 보험금을 청구하고 그 청구한 보험금이 적정한지 또 얼마가 맞는지에 대해서 심사하고 지급하고 조사하는 업무가 손해사정사의 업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일단 보험 관련돼서 내가 또 사고가 났을 때, 아니면 보험 관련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사고가 났을 때 언제든지 좀 문을 두들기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아, 그럼요. 예, 언제든지 항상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오.
예.
아니, 제가 생각한 손해사정사는 항상 보험회사에 딱 귀속되어 있는 요런 사람들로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굳이 내가 내 비용을 따로 주고 손해사정사를 따로 컨택을 해야 되나?
네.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네.
네.
아마 그 우리 솜귤 씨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손해사정사를 접하는 계기가 별로 없다 보니까 도대체 이 손해사정사가 무슨 일을 하는 것인지, 백주민은 도대체 언제 불러야 되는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걸만 잘 이해하셔도 아, 우리나라 손해사정사 제도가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는 보험회사에 고용돼서 근무하는 손해사정사들이 있습니다.
네.
그 대표적인 것이 자동차 보상을 할 때 그 현장에 나와서 피해자들과 합의 보는 보상과 직원들.
네.
네.
그때 항상 나오셨던 분이 소속이군요.
네, 그 사람들의 3분의 1이 손해사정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왜 3분의 1이냐? 법적으로 30% 이상은 손해사정사로 고용하게끔 강제화되어 있어가지고 고용 손해사정사 대표적인 게 자동차 보상 직원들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그 실비나 일당을 청구하면 그 보험회사 직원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보험회사에서 손해사정 업체에다가 위탁을 합니다.
두 번째.
그리고 그 업체가 나와서 우리는 손해사정 위임을 받은 누구입니다 라고 조사를 하고 심사를 하는데 그 직원들이 위탁 손해사정 업무를 하고 있는 직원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그럼 그 위탁이 진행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항상 그 자동차 사고를 제외한 일반적인 모든 사고는 법에서 손해사정 업체에게 이렇게 위탁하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심사하고 바로 지급하는 사건 말고 조사가 필요한 것들은 위탁 손해사정 업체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항상. 오. 네. 네. 아, 그러니까 보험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손해사정사 이외에도 위탁 손해사정사에게 의뢰가 들어가야 되는 게 룰이라는 얘기네요.
네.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알든 못하든 보험회사 이제 돈 주고 다 맡기는 거죠.
아, 예. 아, 본인들끼리 알아서.
예. 근데 이제 그게 보험회사의 자회사가 대부분이고 자회사하고 비슷한 이제 유사 자회사 내지는 보험회사하고 좀 친한 업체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게 좀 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조금 더 전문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전문적, 예, 손해사정 업체니까 일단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그럼 세 번째.
예. 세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들이 그 손해사정의 그 결과나 또 보험회사 자동차 보상과 직원이 제시하는 금액에 불복해서 승복하지 못해서 별도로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어, 네, 네.
우리가 변호사를 선임하듯이 이제 별도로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수 있습니다.
음.
이를 그 피해자 측에서 또는 피보험자 측에서 별도로 선임을 받는 손해사정사를 독립 손해사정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백 박사님은?
네, 예. 저는 독립 손해사정사로 15년을 이렇게 걸어왔죠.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들 하실 것 같아요. 그래, 손해사정사란 내가 뭔가 사고가 났을 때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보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다라는 거는 일단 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세상에 사고가 너무 많잖아요?
네. 네.
어떨 때 불러야 되는지 되게 애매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험회사 자체에도 손해사정사가 있고 뭐 위탁 손해사정사라는 분들도 있는데 굳이 내가 독립 손해사정사에게 맡겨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그, 일단은 보험 사고가 발생하면 손해사정사분들 통해서 상담받는 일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왜요?
상담받는 건 뭐 돈 드는 건 아니고, 그리고 이 사고가 정말 손해사정사가 필요한 사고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알 수도 있는 거니까 상담받는 것은 꼭 추천하고 싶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냥 보험회사에 청구했으니까 알아서 되겠지 이런 아니란 생각보다는, 또는 보험회사 위탁한 손해사정 업체만 믿고 있는 것보다는 독립손해사정사든 변호사든 이런 전문가들하고 상담받는 것은 첫 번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돈 들지 않으니까 일단 두들겨라.
네, 예, 예,
왜 보통 변호사분들이라든지 법무사 상담을 갈 때도 시간당 뭐 10만 원, 5만 원 이런 식으로 돈 내거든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손해사정사는 아니란 얘기죠.
실무에서 손해사정 업체에서는 이렇게 비용을 받지 않고 있는 게 일반적인 룰이기도 하고요. 또 저도 안 받고 있으니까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저는 언제든지 상담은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사고 나면 똑똑똑.
전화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일단은 손해사정사가 필요한 시기 그리고 사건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큰 사고.
네. 큰 사고.
근데 사고로 머리를 골절됐거나 팔이 골절됐거나 아니면 다리가 골절됐거나 이런 큰 사고 났을 때에는 후유 장애가 예상되기 때문에 후유 장애가 사실 전문가들 다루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잘 받아야 되죠?
예, 그게 장애의 율에 따라서 돈이 왔다 갔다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후유 장애가 예상되는 큰 사고일 때는 손해사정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막 몇 천만 원씩 막. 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알기로는 지금 경력이 손해사정사로 일을 해오신 게 약 10년이 아주 훌쩍 넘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15년인데 훌쩍인가요?
<laughs> 훌쩍이죠.
<laughs> 예.
15년이면 와. 그럼 그 15년 동안에 정말 굉장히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중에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사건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면.
많은 사건들이 기억에 남죠.
네.
왜냐하면 그 손해사정을 하다 보면 그 사건의 중심에 서게 되고 또 깊이 있게 연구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피해자들의 아픔이나 또 왜 그랬는지 사고 어떻게 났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미 머릿속에 제가 다 기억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
잊혀지지 않는 거죠.
아, 네.
큰 사건이라고 하면 일단은 우리 그 국가 재난사고 있었던 사건을 좀 말씀드리면 시청자분들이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네네.
2007년도에 했었는데요. 우리 그 태안에 기름 유출 사고가 있었죠.
네.
서해안에. 그때 많은 국민들이 기름을 닦고 봉사한다고 많이들 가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맞아요.
예, 저도 이제 우리 협회에서 같이 모여서 우리는 기름은 아니지만 그 피해자들의 이런 보상 문제 또 입증 문제 이 어려운 것들을 좀 봉사하면서 같이 돕자 해서 그 당시에 안면도에 제가 출장을 가서 안면도에 계시는 양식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펜션, 민박, 그리고 요식업, 횟집.
아, 네. 양식업, 네. 펜, 그렇죠. 그때 완전 타격. 네.
왜냐하면 관광객이 오지 않음으로 인해서 매출 하락하기 때문에 이러한 손해들을 그 당시에 이제 그 유류 기금이라고 해서 영국에서 이제 보상을 할 때였는데 그 보상에 대한 입증을 돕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약 한 1,000건 정도를 담당해서 했던 것 같은데 소송까지 다 하면 5년, 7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예.
아니, 근데 그 안면도 직접 내려가서 한 4개월 정도.
네, 4개월 살았어요. 예.
그러면 그 4개월이란 기간 동안에 1,000건 정도의 또 자료를 모으고 조사하고 인터뷰하고.
조사, 예, 모으고 이제 돌아와서 또 정리하고 저도 고생하고 직원들도 고생하고 사실은 다시 하라고 하면 예, 못할 일인데 또 어려운 시기였으니까 같이 봉사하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아유, 정말 봉사. 네. 그게 국가에서 의뢰가 들어왔던 건가요?
그때 당시 사건은 국가는 아니고요.
네.
그 태안의 그 피해 대책위원들, 그러니까 피해 주민들이 모여서 마을 이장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대책위를 꾸리고 그리고 그 대책위들이 또 모여서 전체 위원장을 꾸리고 그래서 그런 위원회에서 위임받아가지고 저희가 한 20분 정도가 집중적으로 이렇게 많이 봉사를 하게 됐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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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니, 인터뷰를 하면 할수록 왠지 제가 자꾸 든든해지는 느낌이 나요.
예, 예.
아, 왜냐면 또 제 지인분이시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예, 예.
왠지 사고가 나면 언제든지 오라버니! <laughs> 백 박사님! 하면 될 것 같아요.
사고 안 나도록 제가 기도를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사고 안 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예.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사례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 뭐 여러 사건이 있지만 그 몇 년 안 된 사건이니까 판교에서 그 환풍구 추락 사건이 있었어요.
네. 네. 맞아요.
그 당시에 16명이 사망하고 9명이 그 후유장애를 입은 큰 사건이었는데 당시에 제가 우리 그 한국손해사정사협회 사무총장 할 당시였고 그 경기도청에서 의뢰를 받아가지고 그 사망자 부상자에 대해서 양측 피해자와 그 책임 있는 자에게 같이 유인을 받아가지고 처리했던 기억이 납니다.
심각했죠. 맞아, 맞아. 그렇죠. 아, 네. 음.
그때 총 책임자로서 이제 업무를 진행했고요.
아. 네.
사망사고는 최고 많이 받으신 분이 11억 이상 받았던 것 같고 부상자는 20억 이상 받으신 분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부상자가 20억이에요?
네.
사망자가 11억인데?
어, 굉장히 이거 그 얘기하다 보면 이제 복잡해지는데 여하튼 사망사고라고 해서 무조건 보상금 큰 건 아니고 그 사람의 소득과 또 장애를 다 따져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20억 받으신 분들은 잘 받은 거죠.
뭐 어떤 기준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되게 단순하게. 예. 아, 아.
예.
정말. 하지만 일단 후유장애가 또 있으실 테니까 사는데 되게 어렵겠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보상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백 박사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그럼요. 예. 아, 예.
오!
적응 안 되는데 하여튼 감사합니다. 하여튼.
<laughs>